오늘은 정부 예산과 재정 지출 확대가 미래 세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살펴보겠습니다. 정부가 재정을 많이 쓰는 상황, 즉 재정 지출이 확대되면 단기적으로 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많은 지출은 결국 국민 세금으로 충당해야 한다는 점에서 미래 세대의 부담이 늘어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 지출 확대는 단기 성장에는 도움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재정 건전성을 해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죠.
다음으로 국가부채 비율이 위험 수위에 도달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국가부채 비율이란 정부가 빌린 돈을 국내 총생산과 비교한 수치인데 이 비율이 너무 높아지면 경제 전체가 부채 부담에 눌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자 비용이 커지면 정부는 중요한 복지나 교육 분야 예산을 줄여야 할 수도 있죠. 결국 이런 상황은 미래 세대가 더 적은 공공서비스를 받거나 세금 부담이 커지는 형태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